자, 현재 시각이 열 시 삼십일 분입니다. 오, 오늘 지수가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얘가 위로 올라갈 때는 이게 매물이 있지만 얘가 밑으로 내려가면 매수가 있다고 그랬죠. 그 이유는 이미 여러 차례 설명드렸던 대로 얘가 M파동, 음, 얘가 삼십 분 봉상에서 M파동 영역이 되기 때문에 얘는 내려가도 떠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다만 이제 올라갈 때는 여기가 저항선이 되겠고, 혹은 얘가 위로 간 다음에 얘가 이 근처에서 이십, 삼십 분봉에서 삼십, 이십 꺾어지면 그땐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아직 얘는, 어, 얘가 만약에 위로 올라가, 이게, 이게 역엔자니까 위로 올라간다 하더라도 이게 주가가 좀 상승다운 상승을 하면 요 이십이 이렇게 N자도 보여야 되겠고, 육십도 이게 위에서 이렇게 N자도 보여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위에서 소화해야 될 매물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주가는 상대적으로 우리가 어제 같은 경우도 아침에 미국 시장에 영향을 받아서 쭉 올라갔다가 쭉 밑으로 밀려 내려가죠. 그러니까 아직은 약해요. 하지만 얘가 내려갈 때 그래도 저가권의 매수가 있는 이유는 환율 때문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얘도 보세요. 얘가 내려가면 뜨잖아요. 이게 환율이 이게 외봉이니까. 그럼 얘가 내려가면 뜬다는 얘기는 지수는 거꾸로 올라가면 두드려 맞는 거니까 올라갈 때 매도가 있다고 한 거죠. 어제도. 반면에 또 얘가 올라가면 오늘, 오늘 반대죠. 얘가 올라가면 또 환율은 천삼백오십 원을 저항을 해서 얘가 두드려 맞으니까 환율 올라가다 두 맞는 얘기가 얘가 내려갔다가 뜰 가능성이 있다 이런 얘기가 되기 때문에 그렇다면 당분간 주가는 하단에서 혼조장세를 볼 가능성이 없다. 그러니까 방향성보다는 소위 변동성 구간에 노출되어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누차했지만 모르고 번 돈은 그건 내 돈이 아닙니다. 그냥 잠시 머물렀다 가는 돈이지 그 돈 내 돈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매매할 때 절대 여러분들이 무리해서는 안 됩니다. 아, 일단 그, 그나마 다행스러운 것은 음, 얘가 어제는 올라가다 둘 맞았고 오늘은 약간 아침에 전체적인 주민 여건은 그렇게 좋지 않은데 내가 그래도 반대를 시도하는 것은 환율이 얘가 그러니까 여기 우리가 생각보다 더 팔음도에서 더 급락을 했던 가장 큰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죠. 그래서 우리 주가가 더 빠진 이유는 그래서 상대적으로 우리가 안 가는 동안에 일본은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위로 올라가죠. 그죠? 아, 그러니까 돈이 오히려 이쪽으로 모이는, 모이는 부분들이 있고 또 한편으로 중국은 금리를 동결시켰어요. 안, 전체적으로 안 좋은데도. 그러니까 중국이 하락하는 걸 우리가 그대로 반영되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증시는 아, 제일 화려한 미 증시에 비해서는 택도 없이 부족한 모습을 주죠. 에스앤피 오백은 여전히 위로 올라가요. 매번 이렇게 돈은 미국 시장에서 많이 버셔야 됩니다라고 얘기하고 스파이는 기본으로 박아놓으시오라고 얘기하고 엔비디아도 역시 강세장에서 보면서 위로 올라가는 걸 아마 여러분들 느끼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현재 상태에서 말 그대로 모르고 번 돈은 이게 내 돈이 아니거든요.
알고 매매해야 아, 이게 내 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매할 때 여러분 은퇴하기 전에 삼분의 일은 항상 제가 미국에 투자하십시오라는 말씀을 드리고, 아, 그리고 어제도 여러분들 공방 들어오셔서 저희가 보여드렸지만, 그러니까 뭐 이게 뭐 이렇게 뭘 뭐 자랑한다 그런 개념이 아니라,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누구나가 다, 아, 저희 회원님들은 이렇게 미국을 다들 하고 계세요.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뭐 엔비디아 쭉 있죠. 옵션은 기본이고요. 옵션도 엔비디아 보시면 그죠? 이렇게 장중 육백 달러까지 갔었잖아요. 그죠? 장중 육백 달러까지 갔어요. 이렇게. 음. 그러니까 내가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닙니다. 내가 알고 벌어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 지금의 시장은 얘는 당분간 단기 혼조다. 왜냐면 장은 어, 얘는 그냥 일직선으로 빠지지 않기 때문에, 단 올라갈 때는 얘가 요번 달에 월 음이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하단에 매수가 있는 건 맞는데 위, 과매도 때문에, 대신 올라갈 때는 얘가 요번 달이 월 음이기 때문에 위에서는 매물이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여러분들 매매 전략을 준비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거듭 말씀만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닙니다. 내가 알고 벌어야 그게 내 돈이 되는 거죠. 음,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들은 하단은 저점 매수가 있고 상단에 매도가 있다고 하는 가두권, 박스권대를 중심으로 해서 어, 여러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미국 시장을 조금만 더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에스앤피 오백은 오늘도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어, 위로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어, 일단 미국 시장의 흐름을 보면 오늘 다우, 다우도 신고가고요. 아, 뭐 나스닥 전부 다 올라갔는데, 일단은 다만 한 가지 받은 것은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애플이 어, 요번에 또 긍정적인 또 얘기가 나오면서 아, 일부 대형 기술주들이 강세현상을 같이 주면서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보면은 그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후퇴하면서 주가 내려갔다가 오히려 그 보통 금리가 금리가 인하하지 않는다면 기술주가 빠져야 되는데 이 기술주에 대한 실적에 대한 기대감들이 높아지면서 오히려 주가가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최근에 애플 주가가 하락하면서 투자 심리가 또 악화됐었거든요. 어, 뭐, 그래서 시총 일 위자리를 빼앗겼다든지. 하지만 최근에 기술들의 인공지능 붐이 대한 기대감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시총 일 위를 복귀한 애플이 역시 상승하면서 위로 올라가고 있고, 엔비디아가 마찬가지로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인터넷도 이십오일 날 실적 발표를 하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번 주에 개인 소비 지출 피씨가 이게 발표되는데 이게 또 어떻게 되느냐가 또 관건입니다. 그래서 당분간 주가는 아 약간 변동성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아, 매매 전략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국내 증시도 이에 따라서 약간 아, 상단에서는 혼조 양상을 보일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위로는 물량을 줄여나간 전략이 좀 필요하다라는 판단이고요. 매수는 하단 밑에서 매수하는 것이 맞다라는 판단이니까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 매매 전략을 준비하신 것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위로는 줄이시고요. 하단에 매수하면서 일종의 아 당분간은 가둘 건데 전략이 낫겠구나 라는 판단을 갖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역시 종목은 이들 종목군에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내 종목군들이 저희가 종가 공략주에서 세팅하는 종목 중 하나입니다. 뭐 에이치피에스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어제 이건 모바일 추천 줬거든요. 아, 다만 이게 아쉬운 거죠. 이게, 이게 아, 강보합되면서 얘가 취소가 됐는데 이렇게 밑으로 갈 때 하단 매수하면 이런 것들은 먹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매매를 고수할 때는 반드시 종가 공략주는 종가에 가서 이 중에서 내가 베팅을 쏠 때는 어제 종가 대비 보합 아래에서 베팅을 쏘시면서 매매하는 요 전략에서 요 명단과 요 명단을 같이 확보하면서 매매 전략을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당분간 주가는 올라가면 얘가 역배에서 올라가는 거고 발의 방향이 아래 월임이니까 올라가면 매물이 있고요. 대신 밑으로 내려갈 때는 과매도니까 매수가 쓰면서 얘는 당분간 찐콩빵콩. 왜냐하면 또 변수들도 있기 때문에 당분간 주가는 추격 매수는 절대 자제하는 것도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